미팅이 너무 길어져서.
그러니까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네.
중간에 빠졌고.
저희 지금 회사입니다.
부담스럽다고요?
컴퍼니 です.
너 부담스럽대.
아, 근데 댓글이 안 보이는데?
그거 아니야? 그 단체 그거 할 때?
어?
그 부담스럽게 쳐다보지 말라는데?
음.
이거?
아, 그거 다시 보니까 재밌더라.
그러니까 웃기던데 그거?
아, 우리 내 방에서 한 거?
어.
아, 그래?
형 과자 먹는다고 뭐라 하고.
아, 맞아.
나 뭔가 남 시점으로 보니까 재밌던데?
아야, 잠깐만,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아, 어.
그래.
어? 기다려봐.
아, 이게 안 되네.
아, 아니. 방법 있어.
와, 와.
아, 형 핸드폰을.
네. 기다려봐.
멋있다. 무쇠를 알아?
아, 내가 이거 라이브를 들어가면 댓글을 볼 수 있지 않나?
응.
그치.
그게 낫잖아.
뭐 먹냐고요?
뿅.
KBC에서 떴는데. 맛병!
맛있네요.
몰폰한다고요? 왜 몰폰해? 아직 퇴근을 못 하셨나?
아, 오늘 무슨 요일이지?
금.
아, 금요일.
금요일이죠.
It's Friday!
Friday, Saturday, Sunday.
부담감이 더 좋다는데?
아, 뭐 하고 계세요?
시험 끝났.
멈추는 거야. 아, 그래?
아까 지금이면은 저기 뭐야, 몇 월이지 지금? 기말고사인가?
곧 수능이긴 한데 기말고사.
아, 그러네. 또 수능이네.
그치, 수능이. 여러분 또 수능 뭐 응원해달라고 그러실 텐데.
수능은 또 도시락이지.
아, 왜? <laughs> 갑자기 골로 가요?
도시락
<laughs> 도시락이지 하고 사람 좀 미소 하는 거.
8단으로.
아, 또 사람 좋은 미소 하네 그냥.
도시락이지. 아.
수능 도시락이죠.
국밥? 국사를 응원해달라고요?
아, 국사.
국사 화이팅!
화이팅!
국사? <laughs> 국사? 뭘 다루는 국사?
국사? 우리나라 역사 국사?
아, 국사.
국사 시험 보는 거를 응원해달라는 그런 얘기 같은데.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과목 새롭다. 국사.
돈 들어왔는데?
어이구.
뭐지 저게?
<laughs> 야, 너 알림 좀 꺼놔. 기현이 어디서 지금 40만 원이야?
돈 많이 들어왔어요, 기현이.
아, 40만 원 들어왔다.
<laughs>
뭐지?
40만 2천 원 들어왔어요.
아, 축하합니다.
아.
어.
야, 인생을 응원해달라고요?
에?
인생.
인생을 응원해달라고.
인생.
화이팅!
부럽대.
저희 그 저기 뭐야 매점에 궁금한 거 있어요? 갖고 와서 앞에서 먹어드리게.
아, 과자 리뷰?
아, 나 밥 먹어야 되는데.
나도 밥 먹어야 되는데. 백수 응원이요? 백수도 파이팅!
백수.
파이팅!
제일 화이팅.
마이구미? 아, 마이구미 하나 먹었는데 하나 갖고 올까요?
다른 거.
제가 갖고 올게요.
좀 다른 거.
마이구미랑 나 그거 메이플 피칸.
나도 그거 먹어볼래.
메이플 피칸?
아, 메이플 피칸 이름만 들어도 맛있겠다. 다다음 주가 시험이요. 시험.
셔누 티에 뭐 흘렸니?
아, 이거 제가 가장 싫어하는 No 메이크업, 코에 묻은 메이크업이.
커피? 뭐야?
제가 아침에 행사장 갔다 왔는데,
응. 뭐야, 셔누 말한 게?
야, 메이플 피칸 믹스넛인데
아, 이거야? 이따 먹어야겠다.
맛있어요.
밥 먹고 먹어야겠다.
예.
맛있어 보이긴 한다. 이 뒤에 이게 점점 점점 늘리네. 아, 이거 저거잖아요. ASMR.
ASMR. <laughs>
아, 이거 바스락바스락. 어?
1, 2, 3. 아, 오늘 TMI 있어요.
뭔데요?
아까 매점에서 계란 민혁이랑 같이 있었는데 계란 사 먹다가 계란 까다가 떨어뜨렸는데 빨리 주워서 씻어서 먹었어요.
아, 뭐 씻으러 가야겠다. 그 계란 씻으러 간 거였어?
아. <laughs>
<laughs> 아, 셔누 뭐 씻으러 가야겠다 이러지 않았어?
계란을 열심히 다 깠는데 그게 딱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로 주워서
에이, 그거 싸서 먹어 안 죽어요.
죽진 않는데 여러분들도 항상 서둘러서 빠르게 빠르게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 죽는데요? 아, 난 참 이 왜 견과류 이 모음에 왜 자꾸 이 베리류를 넣는지 모르겠어.
어, 난 좋은데. 그게 있어야 상큼.
어우, 나는 상큼하려고 이거 먹지 않아. 난 진득하고 뻑뻑하고 목 맥히고 약간 그런 게 좋지.
그러면 저기 호두 정과를 먹어.
좋아해.
호두 정과.
그런 거 좋아해.
어.
사실 크랜베리까지 괜찮거든요. 건포도는 진짜.
그거 맛있는데? 크랜베리류 같은데 하얀 색깔 동그란 거. 먹으면 쫄깃쫄깃한 거.
아, 저기 요거트 볼?
어어어.
그래, 그거 베리가 <laughs> 아니라 요거트 볼이.
어, 그거 맛있지 않아? 아, 그거 싫다고?
맛있어.
아니 그건 좋아.
아,
그 요거트 볼 그런 것까지 괜찮아.
킥이래, 그게 킥이래.
건포도가 킥이라고?
어, 괜찮아.
아, 요거트 볼.
아니, 요거트 볼이 킥이래.
Te amo.
아, 일본 과자.
일본 과자 중에 좋아하는 거요?
일본 과자 다 너무 맛있어서. 며칠 전에 베리즈, 버블라이브에서 기현이 형님이 사다 준 과자는 다 맛있다고.
응. 아,
<laughs> 일본 가면은 기현이 형이 항상 그 과자랑 그 유명한 그 좀 고급 과자를 사오시는데 다 맛있게 먹어요.
아, 음, 음.
진짜 웃긴 거 말씀드릴까요? 우리 얼마 전에 그 일본 콘서트 했잖아.
예.
그 만날 때 형이 야 이거 진짜 유명한 무슨 커피 원두라고 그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캐리어에 넣어놓고 있다가 집에 와가지고 딱 이제 그걸 쇼핑백을 들었어요.
음.
너무 가벼운 거야. 똥 이러는데 형이 나한테 그냥 빈 깡통만 준 거야. <laughs> 빈 깡통만 준 거야 그거를.
어떤 의미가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내가 어디다 흘렸나?
아,
흘렸거나 아니면은 이게 원래 약간 그 형이 커피를 준 게 아니라 이 통이 좀 예뻐. 철통이. 그래서 아 통을 준 건가 했는데 형이 갑자기 한 이틀 뒤에 연락 오더라고. 지금 내가 연락 안 했거든.
어,
<laughs> 이틀 뒤에 연락해서 야 너 커피 안 열어봤어? 그래서 열어봤지 했더니 커피가 나한테 있는데 너 지금 뭘 받은 거야? 이러더라고 형이.
어.
그래서 택배로 받았어요.
아, 받았어?
아유, 아, 그걸 또 택배로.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놨어 원두를.
다음 일본 갈 때, 아, 그러면은, 아, 네. 4.
기현이 형이 셔누 형한테도 형이냐고요? 한 살 형이에요.
예, 예.
네, 형이에요.
저랑 2살 차이 나서.
어, 안녕, 사랑해.
<laughs> 그런 거 형, 그런 거 말해버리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야. 응.
<laughs> 뭐야, 아니야.
아니, 나 이따 따릉이 타고 집 가려고.
아,
아, 왜 던져 또 핸드폰에.
전주.
아, 다행히 끊겼대.
아, 아.
다행이다.
전주는 저기 피순대가 유명하죠.
아,
아, 그래요?
아.
피순대? 피순대랑 그냥 순대 차이점이 뭐예요?
나는 그거 먹었어. 물짜장.
아, 어.
물짜장이 뭐야?
아니, 우리 피순대랑 그거 다 먹었어. 우리
그거 뭐야?
아, 피순대는 뭔지 알아.
전주 행사 가가지고. 응.
피로 만든 순대?
물짜장도 유튜브에서 봤던 것 같은데.
물짜장이 뭐야? 근데?
물기 있는 짜장?
그, 아니야. 빨간색에 볶음 짬뽕처럼 생긴 짜장면이야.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런 거였다. 그 왜 짜장이라 그러지 그걸?
그거는 모르겠네.
춘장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 간장 베이스로 해서 막 이렇게 빨개. 몰라 나도.
어, 맛있어?
그냥
써써. 먹어본 사람이 또.
그냥 그거 먹을 바에 약간 볶음 짬뽕 먹겠다 그런 느낌.
음,
많이 끊어지나? 너 거 많이 끊어져 혹시?
여기도 중간중간 끊기긴 하는데
응. 여기 근데 여러분 제가 인터넷 세팅을 하고 싶거든요?
와이파이 연결해도 아마 비슷할걸요?
여기 느려. 와이파이 연결 느려요.
느려가지고. 아까도 저 회사 오는데 1층에 그 인터넷 이거 고치시는 분이 오시던데요?
음.
그렇다고 막 저 밖에 나가기엔 다른 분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칸초캉?
칸초깡.
원래
나 칸초깡 했는데.
칸초캉이 뭐야?
칸초깡 했는데 영상 찍었는데 나 칸초깡 영상.
그니까 그거 저번에 찍었잖아.
기억나지?
맞아.
그 영상 없어졌나 봐.
그거 어디 갔지?
안 찍은 지 한 2달 된 것 같아.
그러니까 저번에
왜 안 올라가지?
몰라. 순서
곧 올라가겠네.
왜?
어? 곧 올라가겠네.
아 그래? 그때 나 옷 갈아입고 찍었는데 어차피.
아, 그래?
어.
그럼 모르겠어. 거기 칸초에 우리 이름 있다고 막 그러던데.
음.
음.
아 칸초 자체에 기현이 없대. 기현은.
아, 왜 기현은 없어, 근데?
아니 거기서 만든 거지. 근데 없을 수도 있지. 모든 이름이 다 있지 않아서.
어.
근데, 아, 그러면 셔누가 아니라 현우가 있는 거네.
현우 있지.
아,
칸초가 여기 있나?
칸초? 칸초.
아, 이거 밥 먹기 전에 과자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없을 것 같은데.
내 이름도 없어.
어.
현우가 있대.
민혁은 있어.
음.
어휴, 없어요, 없어요.
아,
어.
어?
창균이 전화 왔어. 근데 받으면 안 될 것 같아.
어.
인사나.
아니, 네.
그래요.
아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아니,
회의 내용 아마 얘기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음. 저 창균이 먼저 가가지고.
음. 繰り返すようなものじゃ な大切な人に降りか
아니면은, 아, 그러니까.
플로리다.
かった。
15야 언제 나가죠 저희?
곧 아니야?
진짜 곧일 텐데.
음.
야, 그거 웃기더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고.
근데 나 솔직히 나 그거 한지 몰랐어.
아, 아,
내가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잖아.
어. 난 내가 한지 몰랐어.
내가 언제 저거 언제 봤지? 이 생각했어.
그니까
진짜 나 그거밖에 기억 안 났었는데.
아 실제로?
어.
아 그래?
난 저 완전 저 옆에 우리 팀이 저쪽에 있었는데 그때 난 그거 완전 인상 깊은 장면이었어.
음. 아 그래?
음.
그거 보고 방송 나오겠다 싶었어 그거?
아, 그런 생각까지는 안 했는데.
그 뭘, 아 그러면 아 인상 깊었다길래.
어, 그래서 광수 왜 나 하면 안 되는 거야? 막 했던 거.
어, 어.
뭐 좀 그랬어.
아, 나는 지금 봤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 나는 그게 계속 나오는 줄 알았더니 그거 한 편 나왔던데 영상이. <laughs> 난 뭐 다양하게 나오는 줄 알았더니 나만 안 돼 안 돼 한 사람 되어 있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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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재밌었어. 다음 주라는데?
15에 누구누구 나오냐고요? 창균이 빼고 다 있어요.
아니지. 그 각각 팀 다 나오지 않아가지고
아,
우리는 다 나왔잖아. 창균이 빼고.
다른 팀도 안 나온 팀 많지 않아?
아, 4명씩 나온 팀.
아, 아, 맞아.
어, 4명씩 나온 팀이 좀 많았어요.
어,
근데 슬퍼할 이유가 있나? 창균이 스타쉽이 아닌데 어떻게 나와요? <laughs> 그냥 이거는 팩트로 아쉬운 거죠.
그냥 뭐 아쉬운 거지. 아, 아쉬운 거죠.
그치. 아쉽다.
오빠 나락 갔다 올게?
까비.
나락 갔다 온다는 건 무슨 말이야?
나락?
아, 레코딩 더 없냐고? 그 제가 안 그래도 영상팀이랑 얘기해봤는데 우리 있었어.
없잖아요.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맞아요.
네.
그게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 창균이 그 곡 있잖아요. 옛날 버전.
세비어.
세이비어가 옛날 버전을 저희가 레코딩을 찍어놨었어가지고 안 되죠.
근데 그게 공개가 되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돼요.
왜냐면 네 그거 네네네네.
저작권이 있어서 다른 분의 저작권이 있어서 그게 또 아쉽게 또 안 나가게 됐네요. 네, 저희가 또 새 녹음 했어가지고.
저희 있으면 드리죠. 근데 안 돼가지고. 왜 안 되냐고요? 안 되죠. 저작권이 이제 그분 어떤 A라는 분의 버전의 곡으로 된 게 아니라 B인 사람의 곡으로 발매가 됐는데 A 사람의 버전을 저희가 맘대로 그렇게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됩니다.
그게 저작권이 있어가지고 안 돼. 저작물이기 때문에.
우리 재녹음할 땐 영상 안 찍었었나?
아, 재녹음할 때
안 찍었으니까 없는 거겠지?
그렇지 않을까?
찍었나?
어?
What?
What?
됐다.
멈췄어? 다시 눌러. 여기 네트워크가 안 좋아서 그래. 네트워크 어쩔 수 없다.
여기 또 멈췄다.
민혁이 몰래 뿌이 했어?
되감기 된대? Tethering?
그게 뭔데요?
Tethering 그 핫스팟? 아, 사옥이 좀 안 터져요. 맞아요.
아니 이게 핸드폰 자체가 안 되는 거라 핫스팟이 의미가 없을걸요?
인터넷이. 여기 안에가 약간 왜 그럴까?
잘못 만들어졌나 봐.
청담 한가운데 있는 골목인데 왜 이렇게 인터넷이, 심지어 지하 가잖아요. 진짜 안 터져요. 지하는.
아, 그래서 오늘 사무실 지하에 한 1시간 반 정도 있었는데 인터넷이 안 되길래 되게 마음의 안정을 찾았어.
와이파이 연결해놓고.
그거 있구나. 무슨.
을 하는데 아래 갔다 오신 거예요.
응. 어.
그러더니 혹시 아래에 계신 분이 셔누 씨예요? 그래서 아, 네, 저 못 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랬는데 셔누 형 알고 보니까 거기서 벗고 운동하고 있었다고.
예. 예. <laughs> 아니, 예, 그러니까요. 죄송합니다. 예. 예.
어우,
혼자 좁은 곳에서 조금 이렇게 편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끊긴데. 이거 뭐 밖에 인사만 밖에 나가서 할까?
음. 그래.
다시 보기는 안 끊기니까
그래. 우리 이제 밖에 나가서. 어우 씨.
밖에 나가면 안 끊겨?
그러지 않을까?
좀 더 약간 기분상 좀 더 답답한 느낌.
별로 안 춥다 날씨가.
맞아. 이제 안 끊기죠?
오늘 따스워요.
댓글이 절 가린다고요? 댓글을 끄는 방법이 없구나.
보시는 분은 있지 않나?
끊겨?
없나 그게?
끊긴데. 아유, 여기 참.
화면이 꽉 차서 끊기나?
여러분 죄송한데 제 핸드폰 문제는 아닙니다.
바로 손절.
손절해야지 이거는.
위에 아우터 뭐 입었어, 진짜?
패딩?
패딩.
아, 패딩.
이 디스커버리 패딩.
<laughs> 터가 안 좋대. 아무튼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저녁 시간인데 저녁 맛있게 먹고
예, 아직 한 한두 시간 뒤에 저녁 드시면 되겠네요.
또 금방 인사하러.
맞죠? 난 아직 첫 끼도 안 먹었다.
진짜로?
응, 이제 끝나고 먹으려고.
나도. 아, 맞아. 한 끼도 안 먹었어. 갈게요. 바이바이.
안녕.